샬롬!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
서인의 트레이너입니다.
자, 미애랑 이네랑 같이 하는 웰빙 바디 만들기. 오늘은 이제 어디 운동을 해야 되는 건가요?
오늘은 어깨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깨. 아마 어깨가 굉장히 복잡한 구조로 돼 있어서 부상당하면 회복도 잘 안 되고 또 특히 오십견이 정말 잘 걸리는 부위 중에 하나인데, 그러면 오늘은 어깨를 웰빙시키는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기대되시죠? 잠시 후에 진행하겠습니다. 짜잔! 뛰어오신 분은 누구신가요?
안녕하세요. 트레이너 배미입니다.
자, 그러면 운동 한번 진행해 볼까요?
오늘은 밴드를 이용해서 어깨 운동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어깨 넓이로 서 주실게요. 상태에서 밴드를 다리에 걸고 손으로 밴드를 자연스럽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손바닥이 약간 정면을 향할 수 있도록 벌려주시고 어깨는 가슴을 열어서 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 몸에 붙은 상태에서 삼십 도까지 들어주시면 되고 다시 내렸다가 둘, 다시 삼십 도, 다시 내렸다가 다시 삼십 도. 이렇게 해서 열 번 반복하실 건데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해서 하루에 몇 세트 정도 하면 도움이 되는 거예요?
열 번씩 삼, 삼 세트 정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인사하세요.
여러분들도 저희와 함께 건강한 몸, 아름다운 몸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